아프리카 이야기와 마음의 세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곳에서 사랑, 가족, 그리고 운명의 이야기가 생생하게 살아납니다. 오늘 우리는 동아프리카의 풍요로운 태피스트리에서 직조된 이야기를 들을 것입니다. 그림자 속에서 운명이 부르고 사랑이 정의로 가는 길을 밝히는 이야기입니다. 오늘 밤 우리는 폭정 아래 고통받는 왕국으로 여행을 떠나 그 왕국의 진정한 심장이 돌아오기를 기다립니다. 아자니아의 정당한 후계자인 콰시 왕자는 자신의 왕족 혈통을 알지 못한 채 외딴 마을의 겸손한 농부로 자랐습니다. 그의 마음은 현명하고 자비로운 치유사인 Imani에게 속해 있습니다. 그러나 신비한 질병이 닥치고 폭군 섭정이 왕국에 대한 지배력을 강화하면서 그들의 삶과 아자니아의 운명은 돌이킬 수 없이 얽히게 됩니다. 잊혀진 점과 숨겨진 가보가 진실을 밝힐 수 있을까요? 한 마을의 치유사가 주저하는 왕자에게 권력이 아닌 백성을 구하기 위해 자신의 운명을 받아들이도록 설득할 수 있을까요? 지금 우리와 함께 잃어버린 후계자와 마을 치유사의 매혹적인 이야기를 밝혀봅시다. 이야기가 펼쳐지도록 하세요. 동아프리카의 심장부, 장엄한 대지열곡이 땅을 가르며 흐르고 태양이 사바나를 황금빛과 호박빛으로 물들이던 그곳에 한때 찬란했던 왕국 어제이니어가 있었다. 어제이니어는 오랜 세월 동안 번영의 상징이었다. 풍요로운 문화와 해안에서 내륙까지 이어지는 활발한 교역으로, 그리고 현명하고 정의로운 군주들의 혈통으로 널리 알려져 있었다. 수도 메지는 상인과 장인들이 북적이는 활기찬 도시였다. 시장에는 향신료 향이 가득했고 정교하게 짜인 직물들이 세계 파도를 이루었다. 대장장이의 망치 소리가 울려 퍼지며 사람들은 번영의 리듬 속에 살았다. 백성들은 조상과 전통을 깊이 존중하며 대지와 조화롭게 살아갔다. 그러나 어둠은 천천히 어제이니어를 뒤덮었다. 외세의 간섭과 내부의 질투로 시작된 부족 분쟁이 왕국을 산산이 부수었다. 가족들은 흩어졌고 왕실의 혈통은 끊어진 듯 보였다. 한때 웃음이 넘치던 외지의 거리는 침묵했고 아이들의 노래는 슬픔의 울음으로 변했다. 그 혼돈 속에서 한 인물이 권력을 차지했다. 저퍼. 왕가의 먼 친척으로 야망과 냉혈함으로 가득한 자였다. 그는 교활하고 잔혹했으며 연민이라고는 없었다. 그의 통치 아래 왕국은 고통 속에 신음했다. 무거운 세금이 농민과 상인을 짓눌렀고 불만의 속삭임은 감옥의 어둠 속으로 사라졌다.
공포가 공기를 잠식했고 왕국의 영광은 서서히 사라져갔다. 하지만 절망 속에서도 작은 불씨가 남아 있었다. 잃어버린 왕자, 정통 후계자가 어딘가 살아있다는 속삭임이 퍼졌다. 사람들은 그를 Prince Kwasi라 불렀다. 마지막 선왕의 아들이었으나 부족 전쟁 중 어릴 때 가족과 흩어졌다고 했다. 많은 이가 그가 죽었다 믿었지만 어떤 이들은 그가 살아있다고 속삭였다. 관가의 씨앗이 아직 숨쉬고 있다고. 콰시는 자신의 혈통을 모른 채 살아남았다. 전쟁 후 한 마음씨 고운 여인이 수도에서 멀리 떨어진 평화로운 마을에서 울고 있던 아기를 발견했다. 그녀는 그를 거두어 키웠다. 그곳에서 콰시는 겸손한 농부로 자라났다. 땅의 리듬을 배우고 공동체의 가치를 깨달았다. 그의 손은 강하고 마음은 부드러웠다. 그는 정직하고 자비로운 청년으로 성장했다. 그는 두 가지 비밀을 품고 있었다. 하나는 왼쪽 어깨 아래 새겨진 정교한 사자 머리 모양의 출생 표식. 또 하나는 늘 목에 걸고 있던 나무 펜던트였다. 날아오르는 독수리가 새겨진 그 목걸이는 그의 양어머니가 너를 품었을 때 함께 있었던 부적이라 말하곤 했다. 그는 그것을 과거의 흔적이라 여겼지만 그것이 운명의 열쇠임을 알지 못했다. 그 마을에는 또 한 명의 특별한 인물이 있었다. Imani. 온화하고 현명한 치유사였다. 그녀는 약초와 옛지식을 통해 몸과 영혼을 치유했고 마을 사람들은 그녀를 땅의 딸지라 불렀다. 그녀는 숲과 강, 대지와 하나 되어 살았다. 바람의 속삭임을 듣고 잎사귀의 언어를 이해했으며 사람들의 마음속 어둠까지 꿰뚫었다. 그녀의 존재는 마을의 등불이었다. Imani의 손길은 병든 이를 회복시키고 두려움을 잠재웠다. 그리고 그녀의 통찰은 진실을 꿰뚫는 힘이었다. 언젠가 이 힘은 어제인이어의 운명을 뒤바꿀 열쇠가 될 것이다. 콰시가 사는 마을의 삶은 계절의 리듬에 따라 고요히 흘렀다. 새벽이 오면 닭이 울고 해가 떠오르면 땅이 빛났다. 콰시는 언제나 가장 먼저 밭으로 나갔다. 맨발로 흙을 밟으며 그는 대지의 숨결을 느꼈다. 땀방울이 이마를 타고 흐를 때마다 감사의 기도를 올렸다. 그의 하루는 단순했지만 충만했다. 씨를 뿌리고 잡초를 뽑고 수확의 기쁨을 나누었다. 어려운 이웃이 있으면 기꺼이 곡식을 나눴고 친구의 슬픔을 묵묵히 들어주었다. 콰시는 말보다 행동으로 마음을 전하는 사람이었다. 마을 사람들은 그를 침묵 속의 강시라 불렀다. 그 평화로운 삶 속에 Imani의 존재가 점점 더 깊이 스며들었다.
처음에는 존경이었다. 그러나 세월이 흐르며 그것은 다른 무언가로 자라났다. 그는 Imani의 오두막을 자주 찾았다. 약초 때문만은 아니었다. 그녀의 고요한 미소, 사려 깊은 눈빛, 그리고 말하지 않아도 전해지는 따뜻함 때문이었다. Imani는 콰시의 진심을 알아보았다. 그의 강한 손 안에 깃든 온유함, 그리고 어떤 상황에서도 정의를 지키려는 마음. 두 사람은 자연스럽게 서로를 이해했다. 콰시는 숲에서 채집한 신선한 허브나 강가의 물고기를 그녀에게 가져다 주었고, Imani는 식물의 이야기와 약초의 지혜를 나누었다. 그들의 관계는 말보다 조용한 시선과 미소 속에서 자라났다. 두 사람의 유대는 마치 사바나의 태양 아래 천천히 피어나는 꽃 같았다. 그들은 종종 강가를 함께 걸었다. 붉은 노을이 물결 위에 번질 때 그들은 하루의 이야기와 마을의 안부를 나누었다. 거창한 사랑의 고백은 없었다. 대신 서로의 존재만으로 충분한 평화가 있었다. 어느 날 Imani가 콰시의 어깨 상처를 치료하던 중 문득 그 아래에 있는 출생 표식을 발견했다. 그녀의 손끝이 닿자 정교한 사자의 머리 모양이 드러났다. 이 문양, 콰시. 아주 독특하군요. 그녀가 속삭였다. 콰시는 아무렇지 않게 웃었다. 태어날 때부터 있었대요. 특별한 건 아니죠. 그날 밤 콰시는 불가 옆에서 자신의 나무 펜던트를 꺼내 보였다. 이것도요. 어머니가 아기였던 나와 함께 있었다고 했죠. Imani는 그것을 조심스레 들여다보았다. 부드럽게 다른 나무, 우아하게 새겨진 독수리의 날개. 아름답고 신비로운 상징이었다. 그녀는 그때는 몰랐다. 그 두 가지 사자의 문양과 독수리 펜던트가 Azania의 운명을 다시 열어젖힐 열쇠임을. 콰시와 Imani가 사는 외딴 마을의 평화로운 나날이 이어지는 동안 수도 메지는 점점 더 깊은 고통 속으로 가라앉고 있었다. Jafar 의 통치는 이제 가면을 벗고 완전한 폭정의 얼굴을 드러냈다. 한때 활기로 가득했던 시장은 음침해졌다. 상인들은 눈치를 보며 속삭였고 거리에는 두려움이 짙게 깔렸다. 세금은 상상할 수 없을 만큼 무거워져 농부와 상인은 겨우 생명을 이어갔다. 밭은 메말랐고 사람들의 마음에는 절망이 자라났다. Jafar 의 감시자들은 모든 곳에 있었다. 누구든 불만을 말하는 자는 사라졌다. 그의 군인들은 마치 그림자처럼 나타나 사람들을 끌고 갔다. 백성들은 눈물을 삼켰고 집마다 침묵이 내려앉았다. 그러나 완전히 꺼지지 않은 희망의 불꽃이 있었다. 잃어버린 왕자의 이름, Prince Kwasi.
그 이름은 여전히 밤마다 속삭임처럼 번져갔다. 사람들은 그를 정의와 자비의 상징으로 기억했다. 그가 돌아온다면 어제이니어에 다시 빛이 찾아올 것이라 믿었다. 저퍼도 그 소문을 알고 있었다. 그것은 그에게 날마다 찔러오는 가시였다. 그는 점점 더 불안해졌고 그 불안을 억누르려 더 잔혹해졌다. 결국 그는 교활한 계책을 내놓았다. 그는 왕국 전역에 포고령을 내렸다. 잃어버린 왕자를 찾는 자에게는 금과 땅을 상으로 내리겠다. 겉으로는 후계자를 찾는 듯 보였지만 그의 속셈은 달랐다. 그는 자신이 조종할 수 있는 가짜 후계자를 세워 왕권을 영원히 장악하려 했다. 포고령에는 왼쪽 어깨에 새겨진 사자의 머리 문양과 독수리 형상의 왕가 유물이 언급되어 있었다. 그것은 콰시의 비밀을 세상에 드러내는 열쇠가 되었다. 한편 콰시와 Imani의 마을에는 새로운 위기가 닥쳤다. 가뭄으로 땅이 메말랐고 그 틈을 타할 수 없는 병이 퍼지기 시작했다. 아이와 노인 모두 쓰러졌고 Imani의 약초도 점차 효과를 잃어갔다. 그녀는 밤낮 없이 사람들을 돌봤지만 점점 절망이 밀려왔다. 이 병은 내가 본 적이 없어요. Imani는 이마에 땀을 닦으며 중얼거렸다. 그녀는 결국 결심했다. 치료약은 외지의 왕실 약방에만 있어요. 내가 직접 다녀와야 해요. 콰시는 그녀를 붙잡았다. 위험해요, Imani. 저퍼의 병사들이 도로마다 지키고 있어요. 내가 대신. Imani는 고개를 저었다. 내 자리는 환자 곁이에요. 그리고 그들을 살리려면 내가 직접 가야 해요. 그녀의 결심은 단단했다. 콰시는 할 말을 잃고 조용히 그녀의 손을 잡았다. 돌아올 때까지 마을은 내가 지킬게요. 그녀는 미소 지었다. 그 약속 잊지 말아요. 그리하여 Imani는 낯선 여정에 올랐다. 묘지에 도착한 그녀는 깊은 충격을 받았다. 한때 번영하던 도시는 회색의 그림자로 덮여 있었다. 굶주린 아이들, 병든 노인들, 그리고 무자비한 병사들. 거리의 공기조차 두려움에 젖어 있었다. 그러나 그녀는 물러서지 않았다. 그녀의 뛰어난 치유술 덕에 왕실 약방의 문이 열렸다. 그녀는 귀한 약재를 손에 넣었다. 그러나 운명은 그곳에서 새로운 실마리를 그녀에게 건넸다. 왕실의 오래된 서고에서 그녀는 빛바랜 태피스트리를 보았다. 그 위에는 옛 왕의 가족이 수놓아져 있었다.
그리고 한 어린 왕자의 어깨 위에 새겨진 문양 사자의 머리. 그녀는 숨을 삼켰다. 며칠 뒤 그녀는 왕실 의원들이 속삭이는 대화를 엿들었다. 그 잃어버린 왕자, 어깨에 사자의 문양이 있었다지. 그 말은 그녀의 가슴을 찔렀다. 기억 속의 콰시의 어깨, 그 문양이 번쩍 떠올랐다. 그녀의 심장은 거세게 뛰기 시작했다. 그녀는 알았다. 그가 콰시가 저제이니어의 잃어버린 왕자라는 것을. Imani는 돌아오는 길 내내 혼란에 사로잡혔다. 약재를 품에 안은 채 그녀의 마음속에는 한 가지 생각만 맴돌았다. 콰시, 당신이 바로 그 사람이라면? 그녀는 두려웠다. 진실이 모든 것을 바꿀 수 있음을 알았기 때문이다. 그러나 동시에 희망도 느꼈다. 콰시가 진정왕의 피를 이어받았다면 제이니어는 다시 일어설 수 있었다. 마을에 돌아오자 사람들은 그녀를 눈물로 맞았다. Imani가 가져온 귀한 약은 놀라운 효과를 보였다. 병은 빠르게 사라졌고 사람들의 얼굴에 미소가 돌아왔다. 그러나 그녀의 마음은 무거웠다. 며칠이 지난 어느 밤, Imani는 결심했다. 별빛이 강 위에 반짝이던 그날 밤, 콰시는 혼자 불가에 앉아 있었다. 그녀는 조용히 다가가 앉았다. 콰시, 그녀의 목소리는 떨렸지만 단호했다. 당신에게 꼭 말해야 할 게 있어요. 그녀는 묘지에서 본 것들을 이야기했다. 포고령, 왕실의 태피스트리, 그리고 잃어버린 왕자의 출생 표식. 그녀는 그의 어깨를 가리켰다. 이 문양, 당신의 운명이에요. 콰시는 굳어졌다. 그는 천천히 어깨를 가리고 고개를 저었다. Imani, 그건 미친 말이에요. 나는 단지 농부일 뿐이에요. 왕자라니. 그건 나하고는 상관없는 이야기예요. 그의 눈에는 두려움이 섞여 있었다. 그는 단순하고 평화로운 삶을 사랑했다. 왕좌는 그에게 굴레였다. 무엇보다 그는 Imani를 잃고 싶지 않았다. Imani는 그를 다그치지 않았다. 대신 부드럽게 말했다. 이건 권력의 이야기가 아니에요, 콰시. 당신의 사람들을 구하라는 부름이에요. 당신의 마음속 정의, 그 자비로움이 바로 왕의 증거예요. 그녀의 말은 그의 마음 깊숙이 스며들었다. 그녀는 그에게 펜던트를 보여달라고 했다. 콰시는 조용히 그것을 내밀었다. Imani는 나무 펜던트를 손에 쥐고 자세히 살폈다.
손끝으로 뒷면을 더듬던 순간 작은 틈이 느껴졌다. 그녀가 살짝 비틀자 숨겨진 칸이 열렸다. 그 안에는 미세하게 접힌 두루마리 하나가 들어있었다. 그녀는 그것을 조심스레 펼쳤다. 내 사랑하는 아들 콰시에게. 그 문장은 오래된 왕가의 언어로 적혀 있었다. 그것은 그의 친어머니가 남긴 서한이었다. 그의 혈통, 그의 이름, 그리고 때가 되면 돌아와 나라를 되찾으라는 마지막 부탁. 콰시의 손이 떨렸다. 두루마리의 글자가 그의 눈앞에서 살아 움직이는 듯 했다. 그는 눈을 감았다. 기억의 파편들이 되살아났다. 왕궁의 정원, 따스한 손길, 그리고 잊혀진 럴러바이. 그는 천천히 눈을 떴다. Imani가 조용히 그의 손을 잡고 있었다. 그녀는 말했다. 이제 알겠죠? 운명은 피할 수 없어요. 하지만 그것을 선택하는 건 당신이에요. 콰시는 깊은 숨을 내쉬었다. 그래요. 더는 도망치지 않겠어요. 그는 왕좌를 원하지 않았다. 그러나 어제이니어를 구해야 한다는 사명은 그에게서 등을 돌리지 않았다. 그는 그것을 받아들였다. 자신을 위해서가 아니라 사람들을 위해, 그리고 Imani를 위해. 그날 밤 두 사람은 새로운 길을 준비했다. Imani는 마을의 현자 마머 어천어를 불렀다. 그녀는 오랫동안 왕실과 연결되어 있던 인물이었다. 그녀는 감격스레 말했다. 드디어 진정한 왕이 돌아오는구나. 그들은 조용히 동맹을 모았다. 왕실의 옛 신하들, 정의를 믿는 전사들, 그리고 억눌린 백성들. 그들의 목표는 단 하나였다. 어제이니어를 되찾는 것. 콰시와 Imani는 이제 하나의 목표를 향해 나아가고 있었다. 어제이니어를 되찾는 것. 그들의 계획은 단순한 반란이 아니었다. 그것은 백성의 마음을 다시 모으는 일이었다. 피를 흘리지 않고 정의와 진실로 왕국을 되찾는 것. 콰시는 이제 더 이상 단순한 농부가 아니었다. 그는 진정한 왕자로서의 품위를 되찾고 있었다. 그러나 그의 눈빛에는 여전히 겸손과 인간미가 깃들어 있었다. Imani는 그의 곁에서 조용히 빛났다. 그녀는 그의 연인이자 조언자, 그리고 어제이니어의 영혼이었다. 그들은 외지로 돌아가기 위한 길을 조심스럽게 준비했다. 군대를 일으키지 않았다. 대신 진실을 퍼뜨렸다. 진정한 왕자가 돌아왔다. 그 속삭임은 시장의 뒷골목에서, 들판의 불가에서, 노인의 입에서 아이의 귀로 전해졌다. 처음에는 두려움이 섞여 있었지만 곧 희망이 되었다.
백성들은 다시 고개를 들었다. 저퍼는 불안에 휩싸였다. 그에게 콰시의 이름은 악몽이었다. 그러나 백성들의 마음은 이미 돌아서고 있었다. 마침내 묘지에서 저퍼의 자비로운 통치를 기념하는 대대적인 행사가 열렸다. 거리는 억지 웃음으로 가득했고 병사들이 인파를 둘러싸고 있었다. 그때 군중 속에서 한 인물이 조용히 걸어 나왔다. 그는 콰시였다. 태양빛이 그의 얼굴을 비추자 사람들의 시선이 그에게 쏠렸다. 그의 눈빛에는 두려움 대신 평온함이 있었다. 그의 곁에는 Imani가 서 있었다. 그녀의 존재는 고요하지만 강렬했다. 콰시의 목소리가 울려 퍼졌다. 어제이니어의 백성들이여. 나는 킹 세런의 아들, 진정한 후계자 콰시다. 군중이 술렁였다. 저퍼는 비웃으며 외쳤다. 거짓말이다. 저 자를 잡아라. 그러나 콰시는 천천히 손을 들어 자신의 펜던트를 들어 보였다. 그의 목에 걸린 나무 독수리 목걸이가 빛을 반사하며 반짝였다. 그리고 그는 어깨에 천을 걷었다. 왼쪽 어깨에 선명히 새겨진 사자의 머리 문양이 나타났다. 순간 군중은 숨을 삼켰다. 그 문양은 전설이었다. 그것은 왕의 표식, 진실의 증거였다. Imani가 한 걸음 나섰다. 그녀의 목소리는 조용하지만 강했다. 이 남자는 거짓을 모릅니다. 그는 백성과 함께 일한 자이며 정의를 믿는 자입니다. 그는 왕좌를 원하지 않습니다. 오직 평화를 원합니다. 그녀의 말은 사람들의 마음속에 불을 지폈다. 우리는 그의 이름을 기억한다. 정의가 돌아왔다. 저퍼의 군사들이 검을 들었지만 그들 중 다수는 움직이지 않았다. 그들도 백성이었고 그들의 가족도 저퍼의 폭정 아래 고통받고 있었다. 잠시 후 병사들 중 한 명이 무기를 내려놓았다. 그리고 또 한 명, 또 한 명. 순식간에 군중의 함성이 터져나왔다. 왕이 돌아왔다. 저퍼는 궁전으로 도망쳤다. 그러나 그곳에서 그를 기다리는 것은 단 한 사람, 콰시였다. 그들의 눈이 마주쳤다. 너는 내 왕이 아니다. 저퍼의 마지막 말은 두려움에 묻혀 사라졌다. 그날 어제이니어의 어둠은 걷혔다. 콰시는 검이 아닌 진실로 승리했다. 며칠 뒤 묘지는 환희의 물결로 뒤덮였다. 백성들은 노래하고 춤추었다. 콰시는 왕위에 올랐다. 그러나 그의 즉위식은 화려하지 않았다. 그는 백성들 앞에 무릎을 꿇고 말했다. 나는 왕이 아니라 여러분의 종입니다.
어제이니어는 이제 우리 모두의 것입니다. 그리고 그는 Imani의 손을 잡았다. Imani, 나와 함께 해주겠습니까? 내 왕비로서, 내 동반자로서, 그리고 어제이니어의 빛으로. Imani는 부드럽게 웃었다. 항상 당신 곁에 있을 거예요. 그날 어제이니어의 진정한 새벽이 찾아왔다. 콰시와 Imani의 통치 아래 어제이니어는 다시 피어났다. 메마른 땅은 비를 맞았고 쓰러진 나무는 새싹을 틔웠다. 킹 콰시는 무거운 세금을 폐지하고 공정한 제도를 세웠다. 감옥의 문이 열렸고 억울하게 갇혔던 이들이 자유를 되찾았다. Imani는 왕비로서 그리고 치유사로서 나라의 영혼을 돌보았다. 그녀는 각지에 치유의 집을 세웠다. 약초와 의학이 함께하는 장소, 누구나 병을 고칠 수 있는 곳. 또한 학교를 세워 아이들에게 배움의 문을 열었다. 그녀는 늘 말했다. 왕국의 진짜 힘은 지식과 자비에서 나온다. 콰시는 종종 왕의 복장을 벗고 평범한 옷을 입었다. 그는 백성들 사이를 걸으며 이야기를 들었다. 오늘 수확은 어땠나요? 아이의 열은 내렸나요? 그의 미소는 사람들의 마음을 녹였다. Imani는 여전히 숲에서 약초를 채집하며 자연과 대화를 나누었다. 그녀는 늘 대지의 소리에 귀 기울였고 그 속에서 어제이니어의 길을 보았다. 그녀의 지혜는 콰시의 결정을 이끄는 나침반이 되었다. 세월이 흐르며 그들의 사랑은 전설이 되었다. 사람들은 이렇게 말했다. 한 농부와 한 치유사가 나라를 구했다. 그들의 통치는 겸손과 정의의 상징이 되었다. 그들의 자녀와 손주들은 평화의 시대 속에서 자라났다. 어제이니어의 거리는 다시 노래로 가득했고 아이들의 웃음이 시장을 채웠다. 시간이 흘러도 사람들은 그들의 이름을 잊지 않았다. 킹 콰시와 퀸 Imani. 그들은 단지 왕과 왕비가 아니라 사랑과 정의의 화신이었다. 그들의 이야기는 한 세대를 넘어 모든 어제이니어인의 마음속에 새겨졌다. 그들이 남긴 교훈은 단순했다. 진정한 왕의 피는 혈통이 아니라 마음에서 흐른다. 그날 이후 어제이니어의 하늘 아래에는 언제나 두 개의 별이 나란히 빛났다. 하나는 콰시, 또 하나는 Imani. 그들은 여전히 백성의 꿈을 지키며 세월을 넘어 왕국을 비추고 있었다.
그리하여 콰시 왕과 Imani 여왕은 Azania를 지혜와 자비로 다스렸고, 그들의 사랑 이야기는 시대를 초월한 전설이 되었습니다. 이는 진정한 리더십이 물려받은 권력이 아니라 겸손, 정의, 그리고 왕과 여왕, 그리고 그들의 백성 사이에 흔들리지 않는 유대에서 발견된다는 것을 상기시켜줍니다. 잃어버린 후계자는 사랑의 인도를 받아 집으로 돌아왔고 온 왕국을 그와 함께 데려왔습니다. 운명, 용기, 그리고 사랑의 변혁적인 힘에 대한 이 이야기에 영감을 받으셨기를 바랍니다. 진정한 리더를 만드는 자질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아래 댓글에 여러분의 생각을 공유해주세요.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울렸다면 이 비디오에 좋아요를 누르고 왕족과 구원의 이야기를 좋아하는 사람들과 공유하고 더 매혹적인 아프리카 민담을 위해 우리 채널을 구독해주세요. 다음 시간까지 여러분의 길이 지혜와 자비로 인도되기를 바랍니다.